9월 20일 토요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의 삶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마음의 모든 소란과 헛된 자랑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진리만을 갈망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저희에게 다윗과 같이 정직한 마음을 허락하사 저희의 죄와 어리석음을 직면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저희의 피난처 되심을 고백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38편 11절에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들이 내 상처를 바라보곤 비켜섭니다. 가족들마저 나를 멀리합니다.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올무를 놓고 내 불행을 바라는 자들이 악담을 퍼부으며 온종일 해칠 일을 모의합니다. 그러나 나는 아예 귀머거리가 되어 듣지 않았고 벙어리가 되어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나는 듣지 못하는 사람처럼 되었고 입은 있어도 항변할 말이 없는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주님, 내가 기다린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에게 친히 대답하여 주실 분도 오직 주님이십니다. 내가 재난에 빠져 있을 때에 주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내 원수들이 나를 비웃지 못하게 하시고 나의 발이 힘을 잃고 비틀거릴 때에도 그들이 나를 보고 우쭐거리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나는 곧 쓰러질 것 같으며 고통은 잠시도 나를 떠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나는 나의 잘못을 털어놓고 나의 죄 때문에 괴로워하지만 강력한 나의 원수들은 점점 많아지기만 하고 나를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들도 점점 불어나기만 합니다. 나의 선을 악으로 갚는 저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유익을 도모할 때 오히려 나를 대적합니다. 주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말아 주십시오. 빨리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를 구원하시는 주님. 아멘. 다윗은 죄로 인해 겪는 고통이 육체적 질병에 그치지 않고 깊은 관계의 단절로 이어진다고 고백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들이 내 상처를 바라보곤 비켜섭니다. 가족들마저 나를 멀리하려고 합니다. 라는 구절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그를 외면하고 있는 현실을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질병과 고난이라는 다윗의 상처 앞에서 사람들은 그를 돕기는커녕 오히려 거리를 두며 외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그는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올무를 놓고 자신의 불행을 바라는 자들이 악담을 퍼부으며 온종일 해칠 일을 모의하고 있다고 말하며 그의 불행을 기회 삼아 해하려고 하는 이들의 악한 의도까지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윗의 고통을 보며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정죄하고 그가 재기할 수 없도록 온갖 술수를 꾸미는 자들입니다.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했을 때 위로와 격려를 기대했던 다윗에게 돌아온 것은 차가운 외면과 악의적인 공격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처럼 고통의 순간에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을 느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내가 힘들 때 가장 가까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사람들의 무관심이나 심지어 나를 비난하는 모습을 보며 깊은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세상에 대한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진정한 위로와 피난처가 사람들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시선과 반응에 연연하기보다 우리의 모든 고통을 아시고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을 향한 사람들의 악의적인 말과 행동에 대해 그는 듣지 못하는 사람처럼 되었고 입은 있어도 항변할 말이 없는 사람처럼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상황에 대해 변명하거나 사람들에게 항변하는 대신 침묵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침묵은 악의에 대한 무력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에서 나오는 인내의 모습입니다. 그는 세상의 비난과 조롱에 맞서 싸우기보다 주님, 내가 기다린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에게 친히 대답하여 주실 분도 오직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맡기며 오직 주님만이 자신의 편이 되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이 침묵은 또한 재판을 받으면서도 변명하지 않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부당한 비난을 받을 때 우리는 대부분 즉각적으로 자신을 변호하고 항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고백은 우리에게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때로는 침묵하는 것이 더 큰 믿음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일일이 설명하고 해명하려 애쓰기보다 우리의 진실을 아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세상의 비난에 휩쓸려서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상황을 온전히 아시고 가장 적절한 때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침묵 속에서도 의를 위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고통과 외로움 속에서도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진정으로 나는 나의 잘못을 털어놓고 나의 죄 때문에 괴로워하지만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자신의 고난이 자신의 죄와 무관하지 않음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비록 원수들의 공격이 부당할지라도 다윗은 먼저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이는 고난의 문제를 외부적인 요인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려는 태도입니다. 동시에 그는 강력한 나의 원수들은 점점 많아지기만 하고 나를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들도 점점 불어나기만 합니다라고 호소하며 자신을 향한 원수들의 악의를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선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악으로 갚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절망하지 않고 마지막 간구로 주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말아 주십시오. 빨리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를 구원하시는 주님이라고 부르짖습니다. 그의 고백은 자신을 구원하실 유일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신앙의 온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삶에서 고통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이나 환경 탓으로 돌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다윗처럼 먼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고통이 죄로 인한 것이든 아니든 고통의 순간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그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주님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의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가장 적절할 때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묵상을 통해 다윗의 깊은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의 믿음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죄로 인한 육체적, 정신적 고통 속에서 가장 가까운 이들의 외면을 겪었고 원수들의 악의적인 공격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변명하거나 감정적으로 맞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침묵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자신의 상황을 온전히 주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고난이 죄와 무관하지 않음을 겸손하게 인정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구원자이심을 굳게 믿었고 절박한 심정으로 주님께 구원을 간구했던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은 우리의 삶에 깊은 도전과 권면을 던져줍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예기치 않은 고난과 상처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때 주변 사람들의 위로가 부족하거나 심지어 비난을 받게 될 때 우리는 깊은 절망과 외로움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우리가 사람의 시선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께 우리의 온전한 시선을 고정해야 할 때입니다. 다윗처럼 침묵으로 인내하며 주님을 기다리고 세상의 불합리한 비난에 일일이 대응하기보다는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우리의 억울함을 맡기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처럼 고통의 순간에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다면 삶의 모든 순간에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가장 확실한 피난처이시며 영원한 구원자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저희의 눈물과 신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죄로 인한 고통과 사람들의 외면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갔던 다윗의 절절한 고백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가장 깊은 외로움과 고통을 아시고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에 또한 감사합니다. 저희가 고난 가운데 사람들의 위로와 안정에만 기대고 때로는 불의한 비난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며 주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억울함을 스스로 해결하려 애쓰기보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침묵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자신의 죄를 겸손히 인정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듯이 저희도 삶의 고통 앞에서 먼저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용기를 주옵소서. 저희의 유일한 구원자는 사람도 환경도 아닌 오직 주님이심을 굳게 믿고 저희 삶의 모든 순간에 나를 구원하시는 주님을 부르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